저는 저기 빌딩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되게 평화롭고 좋습니다. 햇빛이 너무 세서 선크림 바르고 선글라스를 껴도 너무 뜨겁네요. 근데 되게 좋아요. 너무 좋고 오늘 저녁에 홍합찜 해 먹으려고 화이트 와인이랑 술찜, 홍합 술찜 해 먹으려고 화이트 와인이랑 청홍합, 뉴질랜드에서 유명하다고 해서 청홍합도 좀 샀고, 홍합 상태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이 정도 청홍합 보이시죠? 이런 거. 다음 뭐 마늘. 그래서 오늘 점심 내내 저녁 메뉴 만들려고 청홍합 손질하다가 하루가 지금 오후까지 다 가버렸습니다. 그리고 뭐 Whanganui에서 일을 좀 해보려고 job agent 또는 supervisor 가봤는데 뭐 조용하다, 일 없다, 뭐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. 이게 외국인을 안 써주는 건지 진짜 이 동네가 일이 없는 건지 쉽지 않네요. 취업도 안 되고. 저기 빌딩 보이죠? That building. Yes. 여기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. 민수는 지금 미스터 선샤인 봐야 된다고 집에서 쉬고 있고, 전 또 열심히 가볼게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엊그제 비 오고 여기 영상 2도? 2도 3도까지 떨어졌어요. 밤에 추워가지고 진짜 이불 꽁꽁 싸매도 추울 정도로 너무 추웠는데 오늘은 너무 따뜻하네요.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네요. 아, 집 예쁘다. 우리 부모님한테 이런 집을 한 채 지어드려야 되는데 참 유감이네요. 이 차고 보십시오. 여기에 우리 아빠 베라크루즈 차 주차해놓고 아주 그냥 좋아했을 건데. Whanganui에서 직장을 못 구해서 다른 지역으로 옮기려고요. Whanganui가 조금 일이 없는 동네인 것 같아서 옮기려고 합니다. 아, 꽤 높네요, 생각보다. 근데 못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. No entry. Low Mo Trail Area. 뭐지 이게? Nothing. 공사 중인가? 원래는 들어갈 수 있나? 저 바람도 엄청 많이 불어요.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.
좋네요. 산책 겸, 어우, 햇빛도 너무 뜨겁고 바람도 많이 불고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아, 또 카메라를 켜버렸습니다. 너무 풍경도 멋있고 공기도 너무 좋고 산책하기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뭐 이것도 한국 같기도 하면서도 뭐 되게 깨끗해요. 더 초록초록하고. 어디 그 아까 타워 산에 올라와서 내려가는 길인데 굉장히 멋있네요. 자, 저 차랑 인사했습니다. 멋있죠?